자, 오늘은 삼국지러쉬오리진 명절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자, 이번 이벤트에서는 하루에 할 수 있는 것들만 해도 육백 개의 만두를 모을 수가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일 일 임무 보상으로 육십 개의 만두를 받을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일기 당첨 컨텐츠를 해서 최소 스물네 개, 최대 삼십 개까지 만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백 개의 만두를 모아봤는데요. 제가 이번에 뽑을 녀석은 바로 여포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위연 말고 또 다른 딜러를 하나 키워줘야 되는데 저는 그 딜러로 여포를 키울 생각이거든요. 해서 여포 요렇게 교환 한번 해주도록 하죠. 자, 이전에도 제가 여포를 하나 가지고 있었어서 이번에 얻은 여포로 희귀 플러스를 만들 수가 있죠. 요거 바로 돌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포 요렇게 만들어주고, 자, 근데 확실히 여포도 전설까지는 만들어줘야지 전용 무기를 사용하면서 좀 쓸만해지겠죠. 자, 일단 스킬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포의 필살기 스킬은 전체 공격입니다. 게다가 스킬을 쓸 때마다 공격력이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죠. 이 효과 때문에 관문에서도 너무 좋고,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쓸만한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 보면은 신기 난무해가지고 작은 범위 적군에게 피해를 입히고 분노치를 또 오십 회복하게 되죠. 이 스킬 덕분에 필살기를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패시브는 공격속도 증가죠. 자, 이 여포를 관문에서 쓰면은 요렇게 됩니다. 전투 시작하게 되면은, 자, 여포가 이렇게 공격하면서 전체 공격 한번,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잠깐만, 근데 적들, 아이, 센데? 자, 이렇게 하면서 여포 전체 공격 한 번 더 위연으로 한번 긁어주고, 유비 공속업, 그리고 여포 스킬 한 번 더. 자, 근데 아직 희귀풀이라서 데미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자, 여포 스킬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전체 스킬이어가지고 딱히 기다렸다가 쓸 필요 없이 계속 쓰면 됩니다. 한번 밀어주고, 여기서 다시 또 전체 공격. 이게 딜만 세지면은 진짜 엄청나겠죠. 자, 그리고 여포가 <laughs> 또 씁니다. 전체 공격. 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사기일 수밖에 없는 캐릭터죠. 자, 요렇게 전체 스킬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주면서 깔끔하게 승리. 자, 관문에서 과연 여포 스킬을 몇 번이나 쓸 수 있는지 한번 세볼까요? 자, 일단 요렇게 좋은 위치에서 잘 때려주면서 첫 번째 한 번. 자, 엄청나게 빨리 찹니다. 두 번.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잠깐만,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자, 그리고 유비 공격 속도 여기서 세 번. 그리고 자, 네 번 씁니다.
여기서 한번 또 긁어주고, 자, 한 번 더 다섯 번. 유비 공속업 수경선생으로 한번 뒤로 쫙 밀어주고, 여섯 번. 와, 근데 잘못하면 뚫리겠는데요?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일곱 번. 한번 긁어주고, 숙연선생으로 한 번 더 밀어주고, 자, 그리고 여덟 번. 아니, 스킬 진짜 많이 쓸 수 있는데? 그리고, 그리고서 아홉 번. <laughs> 대박이다. 자, 라스트 열 번. 자, 관문 한 번 도는데 스킬을 열 번이나 사용할 수 있는 여포 캐릭터. 자, 여포 확실히 너무나도 좋은 캐릭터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또 한번 이렇게까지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